네, 안녕하세요. 도렉입니다. 오늘은 디얼리스트 카드 프로텍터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덱에 원래는 이렇게 그냥 보관을 했었는데 이 카드 프로텍터가 문구점에 있어갖고 이렇게 샀습니다. 가격은 5,000원이고 카이바죠. 네, 카이바인데 카드 보호에 55매라고 되어 있고, 제가 옛날에 구입했던 카드 보호는 요 유양 JR 요거 빨간색하고 그리고 요거 스타더스트 드래곤인가 그거거든요. 근데 몇 장 잃어버려갖고 새로 샀습니다. 네, 하나에 5,000원이고 뭐 비싼 거죠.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덱은 나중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오, 손상되지 않게 되게 꼼꼼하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50장이니까 충분할 것 같네요. 원래 유이도 있는데 이거밖에 없어갖고 이것도 멋있네요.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갖고 이렇게 되어 있고, 일단 이거를 제 덱으로 완전히 다 해야겠죠? 일단 제가 아끼는 오드아이즈 드래곤. 오드아이즈, 아, 살짝 구겨졌네. 아, 안돼. 살짝 구겨졌는데 이렇게 오드아이즈 드래곤을 찰 수 있습니다. 다른 것도 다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것도 이게 끼는 것도 되게 일이네요. 네. 일단 제 덱은 40장이니까 40번을 해야 되는데 끼는 거 별로 안 걸리니까. 제가 아끼는 카드들도 15장이 남아갖고 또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네. 55매니까 충분하기도 넘는데 5,500원 하나에 한 80번? 그런 꼴인가요? 이거 다 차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꼈는데 15장이 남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16장이 남았네요. 16장이 남았는데 이게 제가 덱이 39장인가? 왜 한 장이 더 많지? 좀 이따 세어보고 일단은 이거는 나중에 다른 데에 또 이용해야 되니까. 오, 좀 멋있는데요? 네. 되게 멋있습니다. 좀 제대로 대충 낀 것도 있는데 일단은 카드를 자, 일단 오드아이즈 제가 덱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 그리고 섬광의 기사 레어, 그리고 엔터멘트 스파이크 이글, 버스트 블레이더, 그리고 레스큐레트, 그리고 엔터멘트 스프링그스, 그리고 토네이도하고, 그리고 진동, 공명하는 진동, 그리고 펜듈럼 어라이즈, 야만의 광란, 그리고 어리석은 매장, 드래곤을 부르는 비리, 일루전 버트, 졸부의 항아리, 영로의 저주, 그리고 슈퍼레어 매지션즈 브로텍스, 덱셔, 네, 그리고 요산대 선풍, 진검승부는 제가 일부러 두 장 놔뒀어요. 이거 되게 괜찮은 카드예요. 네, 제가 좀 좋아하는데 이거는 데미지의 효과와 함정을 카드를 발동 무효하고 파괴하죠. 네.
그리고 초점이 안 잡히네요. 데스카운더, 그리고 악마의 거래도 있고 격루장도 이거 되게 좋죠? 몬스터가 일반 소환, 반전소, 특수 소환했을 때 발동할 수 있다. 전부 파괴합니다. 네, 근데 이거 잘못 쓰면 제 것도 다 파괴합니다. 엔터매트 리바이벌, 건강의 기사 하나 더 있고, 엔터매트 파르나가, 그리고 레이드 잘 가서 레이드 랩터즈, 미미크리, 레이니어스, 그리고 취사대장, 현이멀시프, 사테라 나이트 브리게, 엔터메인트 트리크라운, 그리고 다이너소어잉, 엔터메인트 스프링고스, 엔터메인트 아렌보트, 그리고 슈퍼레어 블랙 매지션, 블랙 매지션 걸, 네. <laughs> 그리고 엔터메인트 리저드 드로우, 그림자 수명의 세피라 웬디, 그리고 제시의 노을, 세피라 나가, 그리고 엔터메인트 해머 보스, 그리고 엔터메인트 맘보스 플래시, 엔터메인트 아스테라 나이트, 세피라 퓨도, 그리고 이렇게 40장. 오, 깐지인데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막 되어 있는데 깐지입니다. 아, 유이를 살까? 좀 후회가 되긴 하는데 그래도 만족합니다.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15장은 제가 아끼는 애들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지금까지 도렉이었고요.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도렉이었습니다.